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구월 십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시리아 왕의 군사령관 나아만 장군은 왕이 아끼는 큰 인물이고 존경받는 사람이었다. 주님께서 그를 시켜 시리아에 구원을 베풀어 주신 일이 있었다. 나아만은 강한 용사였는데 그만 나병에 걸리고 말았다. 시리아가 군대를 일으켜서 이스라엘 땅에 쳐들어갔을 때에 그곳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잡아온 적이 있었다. 그 소녀는 나아만의 아내의 시중을 들고 있었다. 그 소녀가 여주인에게 말하였다. 주인 어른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한 예언자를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분이라면 어른의 나병을 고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은 시리아 왕에게 나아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온 한 소녀가 한 말을 보고하였다. 시리아 왕은 기꺼이 허락하였다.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써 보내겠으니 가 보도록 하시오. 나아만은 은 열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옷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왕의 편지를 이스라엘 왕에게 전하였다. 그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내가 이 편지와 함께 나의 신하 나아만을 귀하에게 보냅니다. 부디 그의 나병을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왕은 그 편지를 읽고 낙담하여 자기의 옷을 찢으며 주위를 둘러보고 말하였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신이라도 된다는 말인가? 이렇게 사람을 보내어 나병을 고쳐달라고 하니 될 말인가? 이것은 분명 공연히 트집을 잡아 싸울 기회를 찾으려는 것이니 자세히들 알아보도록 하시오. 이스라엘 왕이 낙담하여 옷을 찢었다는 소식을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듣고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였다. 어찌하여 옷을 찢으셨습니까? 그 사람을 나에게 보내주십시오. 이스라엘의 예언자가 있음을 그에게 알려주겠습니다. 나아만은 군마와 병거를 거느리고 와서 엘리사의 집 문 앞에 멈추어 섰다. 엘리사는 사환을 시켜서 나아만에게 요단강으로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면 장군의 몸이 다시 깨끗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였다.
나아만은 이 말을 듣고 화가 나서 발길을 돌렸다. 적어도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정중히 나를 맞이하고 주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상처 위에 직접 안수하여 나병을 고쳐주어야 도리가 아닌가. 다마스쿠스에 있는 아마나 강이나 바르발 강이 이스라엘에 있는 강물보다 좋지 않다는 말이냐. 강에서 씻으려면 거기에서 씻으면 될 것이 아닌가. 우리나라의 강물에서는 씻기지 않기라도 한다는 말이냐 하고 불평하였다. 그렇게 불평을 하고 나서 나아만은 발길을 돌이켜 분을 참지 못하며 떠나갔다. 그러나 부하들이 그에게 가까이 와서 말하였다. 장군님, 그 예언자가 이보다 더한 일을 하라고 하였다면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다만 몸이나 씻으시라는데 그러면 깨끗해진다는데 그것쯤 못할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하여 나아만은 하나님의 사람이 시킨 대로 요단강으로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었다. 그러자 그의 살결이 어린 아이의 살결처럼 새 살로 돌아와 깨끗하게 나았다. 아멘. 오늘은 시리아의 군사령관 나아만 장군의 나병을 고친 이야기입니다. 엘리사와 관련해서 가장 유명한 일화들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만큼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교훈과 은혜가 풍성하다는 것이겠지요. 시리아 왕의 총애를 받고 있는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렸습니다. 그의 집에 있는 여종이 사마리아에 있는 예언자를 만나보면 고칠 수 있을 것이라고 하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던 나아만은 즉시 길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나아만 장군은 여종의 말대로 사마리아에 있는 예언자를 찾아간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왕에게 찾아갑니다. 아마도 시리아 왕의 친서가 있었기 때문에 왕의 이름으로 도움을 청하면 일이 더 수월해질 것이라고 여겼던 것이겠지요. 그러나 나아만을 만난 북이스라엘 왕은 화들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자기가 어떻게 나병을 고칠 수 있겠느냐며 이것은 필경 전쟁을 위해 트집을 잡으려는 수작이라 여겼던 것입니다. 참으로 한심해 보입니다. 저 먼 나라에서도 예언자 엘리사의 명성을 알고 왕을 찾아왔는데 정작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 해결하실 수 있다는 사실조차 떠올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엘리사가 이 모든 소식을 듣고 나아만 장군을 자기에게 보내달라고 하지요. 그러면서 엘리사는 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에 예언자가 있음을 그에게 알려주겠습니다.
이것은 엘리사 자신을 높이려는 말이 아니라 자기를 예언자로 세우신 하나님을 높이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엘리사의 집 앞에 왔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무슨 영문인지 나아만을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사환을 시켜서 말을 전하기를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면 낫게 될 것이다 라고 하였지요. 나아만은 문전박대를 받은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즉시 화를 내면서 발길을 돌렸지만 이번에는 그의 부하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보다 더한 일을 하라고 하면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그야말로 밑져야 본전인데 그대로 따라보자는 권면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엘리사가 시키는 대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었습니다. 그러자 깨끗하게 나았다는 것이죠. 자, 그럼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여러분의 말 한마디는 얼마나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습니까? 저는 나아만이 고침을 받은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이 위대한 이야기 속에 꼭꼭 숨어있는 이 소녀를 주목하게 됩니다. 그 여자아이는 시리아 군대가 이스라엘에 쳐들어왔을 때에 붙잡혀간 노예였습니다. 그녀는 나아만의 아내에게 속하여 시중을 들다가 나아만이 나병으로 고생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깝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기회를 봐서 안주인에게 말했던 것이죠. 내가 살던 고향에는 사마리아에 사는 예언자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라면 나병을 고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소녀는 천대받던 노예였습니다. 시리아 사람이 아니었으니 말도 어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주인은 틀림없이 이 소녀를 마음에 들어했고 무척 좋아했을 것입니다. 소녀가 평소에 하는 행동, 평소에 하는 말에 신뢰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아이는 배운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었지만 무척 지혜로웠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선 이 안주인이 소녀의 말을 믿었고 이 아이가 하는 말대로 해봐야겠다는 마음이 생겼던 것이고 그 말을 그대로 자기의 남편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또한 그 나아만도 이 아이의 말을 듣고 그대로 엘리사를 향해 나아갔던 것이고 이 모든 일을 왕에게 이야기했던 것이겠죠. 노예로 팔려온 이 소녀에게서 창세기의 마지막을 장식한 요셉의 모습이 교차합니다.
노예에 불과한 소년이었지만 이 아이의 말은 그의 안주인의 마음을 움직였고 천하를 호령하던 나아만 장군의 마음도 움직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아만은 시리아 왕에게도 허락을 구하고 굉장한 보물과 선물까지 준비해서 나아갔던 것이겠지요. 여러분의 말 한마디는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요. 그 소녀에 비하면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우리의 말에 영향력이 있으려면 우리의 삶이 뒷받침이 되어야 합니다. 신뢰감을 주고 사랑받고 존경받을 만한 예수님의 사람들이 되셔서 우리가 선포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순종을 얼마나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나아만은 엘리사를 만나려고 그 먼 시리아 땅에서 온갖 선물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엘리사를 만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고침을 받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의 집 앞에까지 갔다가 엘리사가 얼굴도 내비치지 않자 화가 났던 것이죠. 엘리사가 자기의 얼굴을 보여주지 않았던 것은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 나아만을 치료하는 이는 엘리사가 아니라 엘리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더욱 명백하게 보여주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말로 전하기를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 하지요. 여기서 씻으라고 한 히브리 원어는 라하츠입니다. 그야말로 영어로 워시, 그릇을 씻고 몸을 씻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마음을 돌이켜서 나아만이 요단강에서 씻을 때는 씻었다는 뜻이 아니라 타발, 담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개역 개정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냥 물을 떠서 몸에 뿌리며 일곱 번 씻을 수도 있지만 나아만은 그냥 물 속에 들어가서 푹 잠겨서 일곱 번을 했습니다. 그런 순종은 마치 백부장이 예수님께 올린 간청과 같지요. 그저 말씀만 하셔서 내 종을 낫게 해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은 놀랍게 여기시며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강물에 가서 씻으라고 하니 처음에 나아만이 그랬던 것처럼 불신하며 그냥 불순종을 하거나 아니면 순종을 하더라도 그저 바가지로 조금 물을 퍼서 대충 씻으려고 하는 등 대충 순종을 할 때는 없는지요? 이왕 순종할 거 이보다 더한 일도 못할까 하면서 백 퍼센트의 순종, 아니 이백 퍼센트의 순종, 몸을 완전히 푹 담가서 온몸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신뢰를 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고 그 삶에 근거한 복음의 말 한마디로 영혼을 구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만처럼 순종하셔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 안에서 작지만 큰 소녀 한 명을 만났습니다. 이름도 없고 빚도 없지만 그녀의 삶과 그녀의 말 한마디로 이토록 나아만이 움직였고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났습니다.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서 말 한마디로 사람을 움직이고 생명으로 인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또한 완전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꾸 꾀가 나고 자꾸 불평하게 되지만 그때 그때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순종할 수 있도록 완전히 주님의 말씀과 명령에 푹 잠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